특이한 능력이 하나 있다. 바로 귀신을 보는 능력. 평범한 내게 어째서 이런 능력이 생긴진 모르겠지만 무서워서 애써 못 본 척 모르는 척 하고 있다. 저 왔어요.
어이, 왜 왔어?
오늘 저 알바하는 날이잖아요.
에헤이, 너 카톡 못 봤냐?
엥?
고객님, 녹차 라떼에서 녹차 뺀 아이스 라떼 나왔습니다.
저 마시멜로 뭐예요?
이번에 출시된 알바봇 덕분에 인건비는 반값으로 줄고 카페도 이십사 시간 전격 오픈하게 됐지. <laughs>
존경하는 사장님, 아직 서비스 강국인 사우스 코리아에서 로봇은 시기상조입니다. 손님들도 분명 정없고 영혼 없고 아주 그냥 깡통 같다고 싫어할 거라고요. 좋아하네.
그동안 고생했다. 잘 가라.
맛있게 드십시오. 네 손님, 거스름돈 삼천이백오십 원입니다.
최 사장도 알바봇 한 대 놔봐. 겁나 편... 어이, 야 이놈아! 빈 테이블에 라떼들은 뭐고 이 돈은 또 뭐야?
우선 정형 돈은 아닙니다. 하하하.
요거 완전 꼴통 불량이었네.
네 손님, 갑니다.
포토 리뷰에 오 점 만점까지 줘더만 완전 결함 덩어리라고요. 내가 평점 일 점으로.
고객님 죄송합니다. 새 제품으로 배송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평점 오 점 유지.
기존 제품은 배터리만 빼서 분리수거 부탁드리겠습니다.
에이씨 귀찮아. 다시 평점 일 점.
미필이네요. 탈락.
저희는 여자만 뽑아요.
문구점은 요즘 애들 트렌드를 잘 파악해야 되는데. 로블록스, 파비거래, 푸나펌. 합격! 내일부터 출근. 감사합니다. 시급 협의 써있던데 팔천칠백이십 원 맞죠? 젊은 친구가 요즘 힘든 거 알면서 다 받으려고 그래. 예? 가족 같으니까 칠천 원까지 챙겨줄게. 아, 그럼 생각 좀 해볼게요.
주인님, 저희 밤 산책하는 건가요?
밤 산책은 무슨 영영빠이다 이 자식아.
더 이상 지원할 데가 없네. 그냥 시급 칠천 원 갈까? 어? 얘 아까
녹차 라떼에서 녹차 뺀 아이스.
왜 버려진진 모르겠지만 꼴 좋다. 너무 세게 쳤나? 그러려던 건 아닌데. 어이 뭐야?
주인님 안녕하세요. 오늘부터 주인님을 모실 로봇입니다. 제 이름을 정해주시겠나이까?
싫어.
이름을 정해주세요.
오지 말라니까. 가! 가!
다 다음은 나, 나 다음은 다, 다 다음은 홍대 입구, 홍대 입구역입니다.
끈질긴 놈. 들어올 생각 일도 하지 마라.
Good morning.
와! 너 미쳤냐?
주인님, 쓰레기장에서 주무시는 건 위험합니다.
뭐 쓰레기장? 이 자식이 지금 무보증 월 삼십 원룸이라고 무시하네?
어서 제 이름을 정해주세요. 원치 않으시다면 옆에 여자친구분이 지어주셔도 됩니다.
여자친구? 뭔 여자친구? 야, 너 이거 보여?
맛있게 드십시오. 삼천이백오십 원입니다.
영영빠이다 이 자식아.